들어갔다 다시.
하나 기절. 둘 다 킬.
아니면 이거 차 타고 밀베 빨리 들어갈래요? 자기, 그, 자기장 절대 그거 없었어요. 통과할 수 있는 자기장이 아니었는데.
아니 아니 아니, 좀, 좀 먹어야 돼. 좀 먹어야 돼.
외곽. 괜찮을 것 같은데.
발견. 엔더블유 방향. 옥상집 바로 밑에 있었어요. 난간에. 아, 천천히 붙일게요.
오케이. 어, 어. 나 쐈다.
아!
저희 뒤에도 사람 있어요. 아까 걔.
내 앞에 사람 있어. 아, 총알이 없는데 나?
어.
큰일이네.
도와드릴게요.
나 총알이 없어. 얘 샷건이야.
저쪽으로 붙여줄게요. 뒤엔데? 아까 걔다.
Kill kill kill.
걔는. 아까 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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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걔.
숨어 숨어 숨어.
컴프. 아.
어디 있는지 알아요?
잘 몰라요. 아직 그 언덕 위쪽이라는 건밖에 몰라요. 어, 근데 나 피일인디?
붕대도 없죠? 기다려봐요. 천천히 해요.
붕대가 없어요. 드링크밖에 없어서 일단 안 먹고 있어요. 뭐, 구상이다. 여기 에밀룡 있는데 드실래요? 빨리 오세요.
내 먹으러 갈게요.
네.
기다려봐요.
저 카구베 에밀룡?
이거 안 먹고 갔으면 여기 있을 텐데 여기.
그러니까요.
바로 가죠 근데. 뭐 지금 그 따질 때가 아니니까 뭐.
네. 바로 다이빙 시키자, 이번에. 바로, 바로 다이빙. 쏜다.
카고팔인데?
가고.
여기쯤에 있대. 여기쯤에.
저 회복점 하나도 없어요.
저 붕대 열여덟 개 있어요. 진통제 한 개.
이렇게.
아, 속도가 안 난다. 속도 붙여서 갈게요.
네. 그러다 고라니까지 발견하면 개꿀. 또
아, 이쪽, 이쪽으로 가야 되네.
여기로, 여기로 타면 돼.
아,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여기, 여기, 여기. 일로 타면.
그렇죠.
오케이.
음.
원래, 네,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라고.
음.
<laughs>
어이가 없네.
음, 크흠. 기분 탓이겠지, 비단 거? 드링크 먹고 갈까요?
아, 그렇죠.
지금 무한에서 후진하는 거 맞죠?
아니, 아니, 가속이 늦어, 이게.
달려라. 구십만, 백만. 몰라?
포인트가 여기네. 어? 데미지 입었네?
강 바닥에 부딪혔네? <laughs> 아니, 그럴 수 있죠, 뭐.
아, 왜 이렇게 머쓱하지?
<clears throat> 저, 뚝배기만 이고 다른 거 다 일일.
네. 자리 잡으러 가죠. 그래.
오케이. 잠깐만요.
아, 여기서 보인다. 안 쏠게요. 일부러 안 쏠게요. 일로, 일로. 이거 먹어요. 보여요? 일부러 안 쏘는 거예요?
네, 보여요, 저도. 왔어요.
뒤 잡으러 갑시다.
화이팅해.
네. 잠시만, 이거 우리 봤나?
못 본 거 같은데.
못 봤다, 못 봤다. 독수, 독수, 독수.
조금만 더 붙여서 쏠게요.
네. 준비됐어요?
네, 준비됐습니다.
나 오른쪽으로 쏠게요. 하나, 둘, 셋. 하나 기절.
나이스. 하나 왼쪽? 나온다.
통다 있어. 앞에, 앞에 있어요, 앞에. 올라온 애들 있어요.
네, 알아요, 알아요. 근데 여기는 가려진 지역이라서 먹어도 될 것 같아요.
오케이, 오케이.
오, 어, 여덟 배 고마워. 여기 보정기 있어요. 오늘 내가 방금 너무 못 맞췄네요. 미안해요.
왜 안 죽나 했어. 어, 소음기도 있네. 뚝산, 에밀류, 프라이팬.
혹시 탄 좀 있어요? 오탄?
오탄 여기 있는데
예.
좀 애매한데. 아, 에밀류 써야겠다, 이 판. 와, 이거 뭐야.
어, 쏜다. 여기 해안가 쪽, 해안가 쪽.
우리 쏜 거예요?
네. 제가 오탄 먹을게요. 붕대랑.
네.
아, 구상 안 드세요?
아, 먹었어요. 세 개 먹었어요.
저 구상 여덟 개. 두 개 버렸어요.
아, 해안가 아니야, 저기. 저 앞에 쏜. 뒤에 총 뭐였어요? 뒤에.
모르겠어요. 기억이 안 나네.
기다려봐요. 아, 이거 까부네.
여기 구상 두 개 더 드시지.
헤드 하나 날렸어요. 자기장에 쟤들 와야 돼.
삼십에 오십팔? 우리 어차피 오토바이 있으니까.
쟤들 차 타고 온다. 기다려봐요. 잡고 갑시다. 차 타러 갔어. 차 타러 갔어. 어디서 쏜겨? 차 지금 움직여요. 차 움직여요. 조심조심. 아니 에이알로 가게. 오면 오면 오면. 정신없어 소모하지 말고. 쏘면 차 내리잖아.
내렸다.
아, 아씨.
저희 구상 많아요.
아니 그냥.
버텨, 버텨, 버텨. 우리 구상 많아, 구상. 구상 두 개 드세요, 그거.
아니 그게 아니라
미안해요.
굳이 일할 필요가 있나.
생각이, 생각이 짧아.
왔으면 그냥 잡는 건데
생각이 짧아.
왜, 왜 정신력 소모를 해 이걸.
들어갔다, 다시.
하나 기절. 둘 다 킬.
먹고 갈까요?
먹고 가도 돼요? 어, 먹고 갈까요? 같이 좀 가지.
어차피 돌려야 돼서. 쟤네 그리고 차도 유아즈라서. 어.
소음기 먹어요 이거. 나인포 갈아 낄게요.
저 에이케이 낄게요.
네. 어, 나 저기서 대용량 키트로 안 먹었었구나.
저 소음기 안 먹어요. 드세요.
아, 에이아이 남는 거야.
아, 오케이, 오케이. 그럼 먹어놓을게요. 저 풀도핑 할게요.
네. 뭘 탄이 안 먹어지냐? 좀 무겁나?
가야 돼요.
예.
저 구상 팔영일.
저 사삼사? 팔영일이라고요?
저 이거, 네.
드링크? 아, 그래요? 좀 남은 안전한 데 가서.
팔영일, 네.
여기 좀 세우죠.
저 이거 삼, 컨트롤 삼 번 누를게요. 일 번 눌러줘요. 하나, 둘, 셋.
뭐라? 아, 내고, 아, 오케이, 오케이.
어. 일 번.
아, 좀 위험한데? 호흡 벌판 아닌가, 이거? 잠시만요.
앞에 유에이제트 보이죠? 차 뒤에 있어요. 차 뒤에 그냥 숨어 있어요. 내려 내려. 엎드려 엎드려. 엎드려 엎드려.
어, 반대로 내려.
일로와 일로와. 팔영일?
네. 구상 좀 드릴게요.
그래 그래 그래. 먹어요. 나 구상 몇 개만 줘요. 오케이.
어, 우리 바뀌었어, 먹은 게. 저 육일일.
오케이. 차 버릴까요? 필요 없지 않나?
변화. 일단 여기 한 번 더 자기장 걸치죠.
오케이.
저기, 그 airdrop 에스이 방향?
오케이. 이거 위에 한번 보죠.
네.
오른쪽 뒤만 좀 조심하면서 살펴보면 될 것 같은데. 유에이제트 세웠어요. S방향 집에. 저거 보자. 우리 차 숨겨봐봐. 잠시만. 나 저거 깨버리겠다. 바퀴 깨야겠다. 차 숨기고.
위에 있어. 하나 킬.
우리 위에 있다고요?
네, 위에 있어요.
하나 기절이잖아. 가면 잡으러 가야지.
네.
고고고. 갑시다.
어, 혼자라서 일단 무서워서 뺐죠.
오케이. 발견. 아, 이거 이제 시체구나. 하나 몰라. 뭐야 이거? 이게 뭐야?
뭐야.
튕겼나?
튕긴 것 같네.
튕긴 것 같은데.
어, 턴 없어서 당황했네.
밑으로 와요? 나 저기 저 깨러 갈게. 나 차 들고 가야겠다 저기는. 아우, 숨 없어 씨. 뭐야? 왜 안 맞아? 엥? 엥? 아이, 놔두죠. 왜 안 깨지지?
네. 가죠. 차 안 탈까요? 저희?
자, 타요. 잠시만, 잠시만. 저 깨고 가야죠. 깼어요. 자, 저 위치 잡고 가죠.
네. 비행기 아니면은 아까 그, 그 차량,
아, 이거 비행기까지 갈 수 있어. 그냥 여기 타가지고 팔각정에 있을 것 같거든요.
어, 오케이, 오케이.
아, 이거 애매하다.
갑시다.
아, 타요 그냥.
가다가 이동적으로 하죠.
팔각정에 있을 거예요. 최대한.
아, 도핑은 아니네.
에이, 모르겠다 씨. 그냥 가보자 이거 롤로.
안으로 들어가요.
아, 가자.
집에서.
오케이. 어? 아, 차 불렀는데?
괜찮아요.
와, 예, 여기 세울게요.
어.
못 가, 못 가, 못 가, 못 가.
네. 어, 사람 있었어요. 근처, 근처. 이 비행기 넘어, 비행기 넘어.
이렇게. 조심.
뒤에도 있다. 하나 킬.
이쪽으로 와, 이쪽. 내, 내 쪽, 내 쪽으로, 내, 내 쪽으로 와.
뒤에도 있어요, 뒤에.
그냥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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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우리 뒤 난간도 봐야 돼.
오, 아.
조심, 조심. 아, 쏘리, 쏘리. 내가 운전을 너무 못했다.
괜찮아, 괜찮아. 와, 나 다 깨.
밀베에서 나오면 우리 바로 사망이거든요.
오케이. 차 갖고 여기 앞에 막고 싶다.
잠시만요. 잠시만요. 나 그냥 연막 하나 까놓을게, 이거. 너무 불안하다, 이거.
네, 이 앞을 연막 까도 돼. 괜찮다. 어, 담, 담, 담. 그거 어디지? 이백사십 방향.
보여, 보여. 한 대, 두 대, 세 대, 기절.
카, 카 한 대? 야, 뒤에도? 한 대, 카 한 대? 오른쪽에 있어요.
아, 숨어, 숨어. 뒤에 쏘잖아.
엎드렸다.
뒤에서 쏘잖아. 숨어! 뒤에서 쏜다고.
다음에 하나 더 있어요.
오케이, 오케이. 안전하게, 안전하게, 안전하게. 숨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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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숨어. 왜 위험하게. 다음에 지금 엎드렸으니까 저 보지 마, 보지 마. 우리 올 때 쏘던 쏘던 애들도 있잖아.
네, 그 집에서 썼어.
그러니까 이렇게 좀 밀베 안에 들어왔을 수도 있다고. 안전하게, 안전하게.
네. 하나 더 뿌려놓을게요, 연막.
네. 지금 기어서 이까지 올 수 있거든, 이제.
네. 제가 왼쪽으로 저쪽 한번 볼게요. 어, 있다. 앞 비행기.
야, 그거 말고 저 쏘네. 기다려봐, 기다려봐.
네, 알아요, 알아요.
삼공 방향.
다른 데서 쏜다.
밀베 안에, 밀베 안에 최소 둘 이상.
네.
난간에도 있고.
저기. 그, 삼사오 방향.
킬, 난간 킬, 난간 킬, 난간 킬. 난간 킬.
킬, 하나 더 킬. 삼사오 방향 킬.
어, 저 하나 엎드렸는데 방금? 저 죽은 건가? 에스이 방향?
어디지? 저 어디서 쏜, 이쪽 담인데? 원통 담 쪽에 하나 있는 것 같아요.
아, 시체구나 저거.
네. 그리고 저희 뒤쪽 비행기에 바로 있었거든요?
오케이, 오케이. 에스이 방향 난간에 엎드린 거 죽인 거예요? 쓰러지는 거 같았는데?
저 몰라. 네, 그거 엔더블유 방향 제가 저기.
모르, 모르는 거면 저, 아, 그럼 저거 지금 사람이야 저거. 에스이 방향 난간 하나 엎드렸어요. 발견.
어, 어딘지를 모르겠. 이거 원통, 원통에서.
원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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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통 난간에 있어. 내가 두 방 때렸어요. 엎드렸어요. 저 나, 뒤에 난간에도 있어요 이거 지금.
저 와야 되거든요? 저 와야 돼요.
원통 뛴다, 원통 뛴다.
어, 뛴다.
Kill, kill, kill. 난간 조심. 난간 하나 엎드리는 거 같아요. 지금 어디 좀 왔을지 몰라.
아, 우리 자리 좋다.
도핑할게요.
네.
저 도핑 다 썼어요.
우리 뒤등 클리어잖아. 천천히 해요.
예.
자, 발견. 기다려봐요.
방해 한 번만 말씀해 주실 수 있어요?
기절. 앞비행기, 앞비행기.
오케이.
하나 더. 킬. 난간. 백오십 방향 난간에 있어요. 엎드렸어.
오케이.
저 난간은 제가 안 하겠다. 난간 제 하나야.
백오십. 그리고 나머지 두 명 있어요.
두 명 저쪽 비행기겠네, 이 방향. 어, 두 명 어디지? 두 명이 있을 만한 곳이 없는데?
뭐야, 뭐야.
우리 뒷비행기에 있나? 이오오 방향?
모르는 척 하고 있는 거.
어차피 애들 다 일로 와야 되거든요? 천천히 해봐요, 천천히. 둘 위치를 모르겠다.
그러게요, 저도요.
백오십 난간에 하나 엎드려 있고 둘은 몰라요. 뒤, 뒤, 뒤.
뒤에다, 뒤에, 뒷비행기.
하나 기절, 하나 기절, 하나 기절 시켰어.
저 안 보여요.
나 죽어요.
하나, 제 필. 내려올 수 있어요?
나 이거 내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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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갈게.
떨어지면 사는데.
숨었어, 여기. 백오십 난간 있어요.
어, 예, 오케이.
아, 씨.
뒷비행기 아, 아예 필이거든요?
오케이. 하나는 기절시켰어, 나도. 쟤도 살아났을 거야.
네.
저쪽 보지 말고 난간 봐요, 난간.
저 이거 저쪽에 차 있어서.
난간 봐야 돼, 난간.
네. 뒷비행기 보여요? 앞비행기로, 앞, 그, 바로 뒷비행기, 바로 뒷비행기 앞으로 당겼어.
오케이. 나 글로 갈게요, 계기.
얘 안 살렸어. 얘네 안 살렸어요.
오케이. 우리 난간에, 아, 잠시만. 우리 난간에, 난간에 들어왔겠다, 일로.
네. 그 차 있어서 거기 구조 좋아요.
난간에 앞에, 앞에, 앞에. 긴다.
저 그거 안 볼게요.
Kill, kill, kill. 앞에 하나.
잡아도.
천천히. 도핑할게요.
여기 앞에 비행기, 앞 비행기. 내 수류탄 맞았어. 갈게요. 붙일게요. 여기.
저도 봤어요.
수류탄.
그래서
Good shot.
몇 킬이에요?
사 킬밖에 못했어요.
<laughs> 나이스, 나이스. 저 십삼 kill. Nice, nice.
Nice. 어, 십삼 킬?
네, 다 잡았어요. 나이스, 나이스.